안녕하세요. 비겁하게 얼굴 없는 살인자들은 악플로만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집단 스토커 범죄단체 앞잡이들이 사회 곳곳에서 남을 모략하고 이간질하며 이웃을 해코지하는 못된 범죄 행위를 천박한 사람들 앞세워 돈 몇 푼에 이용하며 자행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세요. 민주사회에 상대가 불법적인 행위를 한다면 경찰 신고하면 될 터인데 이놈들 자체가 범죄인이고 전과자들이기 때문에 교활하게 나서지도 못하고 나무 뒤나 졸졸 따라다니면서 청탁받아 전파총이나 쏘아대고 불법 사찰 행위로 주변인들과 이간질시키는 천하의 못된 나쁜 놈들이죠. 사회학 이놈들은 무고한 시민들이 이놈들로부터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바라건대 이놈들의 부당한 청탁이나 협조 요청 시 절대 동조 마세요. 동조하시면 공모자가 됩니다. 거짓 예수 이장한 이선자들로 전지전능하신 하느님을 기망하고 있고, 분명한 것은 신이라면 결코 인간이 만든 과학기계를 이용하여 뭘 얻고자 사기치지 않습니다. 다만 범죄자들 뿐이고 사기꾼들이죠. 영혼을 팔아먹는 행위로 내 자식, 내 형제들도 부메랑으로 당할 수 있습니다. 이런 이 사회의 악을 척결하는 데 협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